안녕하세요. 하늘에서 먼저 보는 부동산 드론 날리는 여자 가온부동산 박소영입니다. 나라부동산의 상호가 가온부동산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라남도 함평군 손불면에 소재한 축사입니다. 매물의 소재지는 전라남도 함평군 손불면이며 토지 용도지역 지구는 농림지역, 지목은 답, 주요 용도는 동식물 관련 시설, 우사입니다. 먼저 오늘 매물의 면적은 토지 4522.8제곱미터 1368평, 연건평 2091.6제곱미터 633평이며 우사 526평, 퇴비사 107평입니다. 축사의 사용 승인일은 2019년 7월이며 4 곱하기 8 34칸입니다. 먼저 관리사 내외부, 축사 내외부 살펴보시고 계속해서 드론 영상으로 가까이 위치한 칠산대교와 함평만 그리고 진입로 등 보시면서 설명 계속 드리겠습니다. 관리실 내부는 주택으로 사용해도 손색이 없이 방과 주방, 화장실이 분리되어 있어 축사 관리하기가 편리해 보이고 축사의 분뇨 처리 시 퇴비사까지 농기계 진출이 원활하게 되어 있습니다. 축사 내부 보시겠습니다. 선풍기는 각 칸마다 한 개씩 설치되어 있고요. 4 곱하기 8, 17개씩 양쪽으로 34개입니다. 현재 축사에 소는 모두 팔아서 없습니다. 연로하신 아버님을 대신해 아드님이 축사와 직장일을 병행하시다 직장이 멀어 축산업을 계속하기 어려워 내놓은 매물입니다. 축사 내부 분뇨와 주변 쓰레기는 모두 치워주실 예정이고요.
지붕이 태양광 발전 인버터입니다. 드론 영상으로 태양광 발전 모습과 주변 모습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지붕 위에 태양광이 올라가 있는 파란 지붕만 오늘 매물입니다. 옆에는 타인의 축사입니다. 오른쪽 옆으로 관리사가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매물의 장점은 지금 허가가 어려운 태양광 발전사업 허가를 받아 현재 299.7km, 300km에 가까운 발전을 하고 있고요. 발전 수입만 해도 웬만한 대기업 연봉만큼의 수입이 별도로 있습니다. 화면 이쪽으로 칠산대교와 함평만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매물의 위치는 아낙해수욕장 직선거리 1.2km, 함평항 3km, 칠산대교 직선거리 4km, 무안도리표 해변 직선거리 약 4.5km 떨어져 있으며 함평읍보다 영광군에 가까운 위치입니다. 무안군, 영광군 등 인접도시로 이동이 아주 편리한 곳에 위치해 있고요. 측면으로 퇴비사 입구가 있어 분뇨 처리하기 아주 쉽고요.
오늘 보신 매물 함평항과 칠산대교 인근 토지 1368평, 축사 633평과 관리사 지붕이 태양광 300km 포함한 매매가는 1억 인하된 11억 5천만 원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유튜브로 보시지만 현장 임장은 언제나 필수입니다. 소중한 내 재산을 사고 파는 일 신중한 결정하실 것을 부탁드리고요. 위 매물에 관한 궁금증이나 임장 요청, 가격 조정, 매물 접수, 드론 촬영 문의는 영상 우측 상단 010-5000-3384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가온부동산의 모든 매물은 거래가 완료되면 비공개 처리됩니다. 아울러 전남지역 고향주택, 전답, 축사, 창고 등 드론 촬영 매물 접수 365일 받고 있으며 드론 촬영은 무료입니다. 매물이 접수되면 제가 직접 찾아가 드론 촬영하고 유튜브 광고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쓰레기는 이미 다 치워졌습니다. 유튜브에서 가온부동산 구독 부탁드리며 오늘 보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드론 날리는 여자 가온부동산 박소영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